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월요병과 수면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아마 월요일 아침에 일어나는 순간부터 피곤하고 우울한 기분을 느끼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는 바로 월요병이라고 불리는 현상과 그다음에 수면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월요병은 일주일의 시작인 월요일에 피곤함, 무기력, 우울감 등을 느끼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이는 주말 동안 수면 패턴이 균형을 잃거나 혹은 불규칙한 생활 패턴으로 인해 수면 부족이 생기게 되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월요병은 한국인에게 더욱더 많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이것은 한국이 매우 수면이 부족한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삼월 미국의 국립수면재단 엔에스에프와 한국 수면 스타트업 기업인 에이슬립에서 공동조사를 했는데요. 여기서 왜 한국인들이 월요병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는지 알려주는 자료가 발표되었습니다. 이 자료를 보시다시피 한국인은 주중에 매우 짧은 잠을 잡니다. 그래서 미국인들의 경우 주중에 짧은 수면으로 인해 발생하는 수면의 빚이 어, 세 시간 이내인데 반해 한국인은 다섯 시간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월, 화, 수, 목, 금 오 일이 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한국인은 주중에 하루에 한 시간씩 수면의 빚이 생기게 되는 것이고, 이것을 갚기 위해서 주말에 몰아자게 됩니다. 이런 문제점은 우리의 신체와 정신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충분한 수면을 주중에 취하지 못하면 우리의 체력과 멘탈이 저하되고 일상적인 활동에서 집중력과 생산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주말 동안 이런 수면의 빚을 갚기 위해서 불규칙한 수면 패턴을 형성하게 되면 월요일 아침에 이런 부정적인 영향이 더욱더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이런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근본적으로는 우리 모두가 잠이 우리 건강과 그다음에 정신적인 부분에서 매우 중요함을 인지하고 잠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통 잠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업무나 다른 여가 시간에 시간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만 해도 이게 안 좋은 걸 알면서도 자기 전에 유튜브를 꼭 봅니다. 하지만 잠이 건강의 우선순위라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이런 문제들이 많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늦게까지 밤에 활동하는 습관입니다. 친구들과 맥주 한잔 하거나 아니면 뭐 나는 솔로와 같은 재밌는 티비 프로를 보게 되면 당연히 잠을 자는 시간이 늦어집니다. 세 번째로는 업무가 너무너무 지나치게 많은 경우입니다. 서울대병원에서 전공의 트레이닝을 받을 때나 박사 학위를 위해서 대학원을 할 때, 그리고 지금도 일이 많이 몰아칠 때는 늦게, 새벽 늦게까지 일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주중에 수면이 부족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잠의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늦게까지 일하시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결국 이런 부분들은 다양한 건강의 문제점을 일으키거나 혹은 지금 하는 일에 업무 효율 저하로 돌아오게 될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주말에 뭐 일정한 시간에 주무세요, 운동하세요 같은 뻔한 이야기보다는 이런 부분들을 근본적으로 교정할 수 있다면 월요병과 수면의 빛의 문제에 대해서는 더욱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노력해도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가져가기 어렵거나 주중에 잠이 잘 안 온다면은 이비인후과 신경과의 협진을 통한 전문적이고 포괄적으로 수면 문제를 진단해 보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잠에 대해서 궁금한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건강한 잠에 대한 소식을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